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방금 입고된 대형 럭셔리 SUV 차량으로 더뉴맥스크루즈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보시는 차량은 8단 자동 변속기에 7인승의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의 차량으로 18년도 3월에 등록이 되었고 주행거리가 14만 6,520km에 사고 없고 교체 없고 1인 차주에 보험 이력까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더 뉴 맥스크루즈의 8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과 정숙성, 효율적인 연비를 모두 잡은 차량으로 디젤 엔진과 사륜구동 시스템의 조합으로 저단에서의 토크 절약이 굉장히 빠르고요. 언덕길, 오프로드, 고속주행 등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파이니스트 에디션 등급에 답게 실내에는 버건디 색상의 고급스러운 인조 가죽 시트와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의 스마트키, 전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편의사항이 굉장히 많은 차량으로 차량 판매 가격은요 1720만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면부 외판 컨디션을 보시면 깔끔한 블랙 바디 컬러의 그릴에 around view 카메라와 아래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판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는 19인치 휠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여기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실 수가 있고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인 컨디션 보시면 큰 SUV 차량이라서 측면에 쿠션이 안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문콕이나 타치 자국 없이 전차주분이 아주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으로 사이드 미러에는 후측방 경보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를 보시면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리어 범퍼 하단에 skid plate 등 보호형 undercover 느낌이 파이니스트 에디션을 더 강조하는 차량으로 사륜 구동 방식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이렇게 전동 트렁크 보실 수가 있고 1, 2열, 3열을 보시면 7인승 모델 보실 수가 있고요. 전차주분이 이렇게 인조 가죽 매트까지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반대편 측면 컨디션을 꼼꼼히 보시면 여기 약간의 사용감 보실 수가 있고요. 외장부 마감이 일반 트림보다 더 고급스러운 소재와 마감으로 차별화된 차량으로 여기 약간의 타치 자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고급감과 편의성을 강조한 차량으로 일반 트림과 차별화된 재료와 디테일함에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1열 도어 트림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그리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 보실 수가 있고 아래에는 JBL 사운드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측면에는 구동력 제어 버튼에 후측방 경보 기능, 차선 이탈 유지 보조 기능과 핸들 열선, go and stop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주행거리를 보시면 14만 6,528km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는 전차주분이 이렇게 커버까지 준비를 해 주셨고, 볼륨 컨트롤러와 블루투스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보실 수가 있고, 후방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 아래에는 볼륨 컨트롤러와 풀 오토 에어컨 보실 수가 있고, 수납 공간과 기어봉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져 있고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약간의 사용감 보실 수가 있고, 상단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추가 옵션에 들어가져 있는 썬루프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도어 트림에는 수동 선커튼 보실 수가 있고, 열선 시트가 2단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는 촉감과 시각적 고급감이 강화된 차량으로 시트 해짐이나 구겨짐 없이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된 차량으로 아래에는 코일 매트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럭셔리 패밀리카로 추천드릴 수 있는 더 뉴 맥스크루즈 차량을 소개해드렸거든요. 차량 판매 가격은요 1720만원으로 준비를 했고요. 엄마THE중고차는 비대면 거래와 출고 시 꼼꼼한 하체 점검, 오일류 점검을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